이 클린턴 이 사진을 보고 여러분들 뭘 생각하세요? 아, 또 클린턴이 나쁜 짓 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그게 아니고 클린턴이 왔을 때 많은 사람이 몰려들었대요. 그때 이 아빠가 아이를 무등 태워서 왔을 때 가까이 보기 위해서, 가까이 왔을 때 넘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클린턴이 이렇게 아이의 이렇게 배를 잡아준 거죠. 근데 여러분들은 그 설명을 안 들으면 아, 또 클린턴이 나쁜 짓 한다 이렇게 생각하죠. 고정관념이랄까, 여러분들 대학교 4년 20몇 년 동안, 대학교 16년 동안 교육을 받으면서 20몇 살 동안 여러분들은 알게 모르게 어떤 고정관념이랄 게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고정관념이 있는가 하면, 와, 취업은 굉장히 힘들다. 정말 이력서 100통 쓰고 그러지 않게는 취직이 안 될 것이다. 이런 어떤 나름대로의 스테레오타입이랄까 고정관념이랄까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고정관념이랄까 그걸 이제 깨야 됩니다. 여러분들 같은 우리 사회에서는 꽉꽉 솔직히 사람이 넘쳐요. 어느 분야나 10만 명, 20명 되면 사람이 꽉꽉 넘쳐요. 제가 78년도 대학교 졸업할 때만 해도 군대도 안 마쳤는데 전 4군데 취직했어요. 롯데그룹하고. 근데 여기 있는 학생들 어때요? 그때는 우리 사회가 성숙된 단계였고 지금은 완전히 이루어진 단계잖아요. 그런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일자리가 7년 내지 8년은 그렇게 일자리가 좋아지지 않으리라고 그렇게 예상되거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이 진로랄까 취업이랄까 이런 것에 대해서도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